자, 안녕하십니까. 더디기 농부입니다. 오늘은 참깨, 참기름을 짜서 먹을 수 있는 참깨를 오늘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저번에 참깨 속기 이런 거 보여드렸죠? 그게 이렇게 커가지고 이제 수확을 하게 됐어요. 이렇게 네 개씩 해서 양이 많아서 집으로는 가져갈 수 없고 밭에다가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오늘 하루 종일 하고 있는데도 아직 저 끄트머리, 끄트머리까지는 수확을 다 못하네요. 자, 이렇게 벌기 시작하면 얘는 아직 벌지는 않았는데 이렇게 놓으면 다 말라서 이제 한 오 일이나 육 일 지나서 와서 깨를 하나하나 다 털을 거예요. 한번 털고 다시 묶어서 세운 다음에 두 번 정도 털면 깨가 다 나와요. 그러면 이 대 같은 거는 어, 수, 처음 나무에서 숯을 피울 때 많이 쓰거든요. 이게 그래서 버릴 건 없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이 큰 밭에 오전 오후 나눠서 한 열한 시부터 두 시 반까지는 더워서 집에서 쉬고 세 시 넘어서 와서부터 지금 쭉 비고 있어요. 자, 지금 어머님이 저기 쉬고 계시는데, 자, 지금, 지금까지 빈 거, 오전에는 여기 반천, 반천도 조금 못했는데, 자, 그리고 지금은 이제 벼서 이제 이렇게 하나하나 묶어서 세우려고 하고 있어요. 근데 아직 다 하지는 않고 지금 한 삼분의 일, 삼분의 일이 아직 남았어요. 내일 아침에, 아침에 와서 하려고. 어. 그리고 이런 끈, 노끈으로 묶고, 자, 자, 이렇게 잘 됐죠. 바람에 넘어가지만 않았으면 참 좋았는데 바람에 많이 넘어갔네요. 자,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죠. 자, 이래야 기름도 보송고 참기름도 많이 나와요. 자, 이렇게 버는 것도 있고, 이건 손해를 봐야 되는 거예요. 손해를. 자, 이렇게. 자, 어우, 땀이 엄청납니다. 땀이. 자, 이렇게 벌어서 지금 참 이번 태풍에 많이 넘어갔어요. 아, 잘 됐는데 얘가 어쩔 수 없죠. 뭐 자연재해, 자연재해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. 자, 이 송이 보십시오. 이거 자, 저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쫙 막 넘어가요. 땅바닥에 막 넘어가가지고 쫙 났죠. 자, 송이들이 진짜 꽉꽉 끝에까지 꽉꽉 찼어요. 이거 끝에까지.
기가 막히죠. 자, 이게, 이게 딱 두 나무에서, 아, 기가 막힙니다. 자, 내일까지 작업을 해서 자, 수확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